자, 대단원 종합문제 봅시다. 자, 1번. 4 플러스 3i를 만족시키는 실수 xy에 대해서, 자, 얘는 유리화를 해야 되는 문제죠. 그러면 차라리 통분을 합시다. 어차피 이렇게 할 거. 2분의 x 빼기 xi 더하기 y 더하기 yi, 즉 x 더하기 y 빼기 x 빼기 y, 얘가 더하기로 바꿀까? 더하기 마이너스 x 더하기 y가 2를 곱하면 8 더하기 6i니까 x 더하기 y는 8이고요. 마이너스 x 더하기 y는 6이라서 y는 7이고요. x는 1이 되네요. 그래서 xy를 구하라고 했으니 정답은 7. 자, 그 다음에 중근을 갖도록 한대. 판별식 d는 0이죠. 그래서 짝수 공식 쓸게요. 얘 제곱 빼기 ac 3m은 0이다. M제곱 빼기 4m 플러스 4 빼기 3n은 0이다. M제곱 빼기 7m 플러스 4는 0. 자, 지금 여기에서 m 값은 합이라고 했죠. 합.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5번. 자, 부호가 서로 다르도록 한대. 부호가 서로 다르도록 하다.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다. 플러스의 절대값이 더 큰지 마이너스 절대값이 더 큰지는 모르겠으나 부호가 다르다. 부호의 곱이, 그러니까 즉 두 근의 곱이 음수다. 여기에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k-2가 음수가 되어야 된다. k는 2 이렇게 되겠네요. 정수 k의 최대값이기 때문에 정답은 1번. 그쵸? 자, 그 다음에 4번 가봅시다. 4번. 자, 얘가 한 근의 다른 근의 2배가 된대요. 한 근을 A라고 잡으면 다른 근은 2A가 된대요. 즉, 두 근의 합 3A가 M이 되고요. 두 근의 곱 2A 제곱이 M 플러스 2가 되네요. 자, 그럼 2A의 제곱은 M 대신에 3A를 넣어주면 이렇게 되고 2A 제곱 빼기 3A 더하기가 아닌 빼기 2는 0이라서 2, 1, 2, 1 마이너스 플러스 A는 마이너스 2분의 1 또는 A는 2가 되죠. A가 2일 때 M의 값은 6이고요. 얘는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M의 값이 3을 곱했으니까. 두 근의 합을 구하여라 라는 거라 2분의 마이너스 3 더하기 12, 2분의 9. 정답은 5번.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에 5번 봅시다. 자, y는 이꼴은 1차 함수를 대입하는 거예요. 넣을게요. X제곱 더하기 5-3x의 제곱이 5다. X제곱 더하기 9x제곱 마이너스 5, 35, 30x 더하기 25는 5. 자, 그래서 10x제곱 빼기 30x 더하기 20은 0이라서 x제곱 빼기 3x 플러스 2는 0이고요. X는 1 또는 x는 2가 되네. X가 1일 때 y는 여기다가 1을 넣으면 2고요. X가 2일 때 y는 마이너스 1이네요. X 빼기 y니까 마이너스 1 또는 2 빼기 마이너스 1, 3이 되네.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1번. 자, 6번 봅시다. X축과 만나지 않도록 한대요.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돼야 되니까 k-3의 제곱 D를 쓸게요. 빼기 4ack k제곱 마이너스 6k 플러스 9 빼기 4k가 0보다 작다. 그러면 k제곱 빼기 10k 플러스 9가 0보다 작아서 k 빼기 1, k 빼기 9 0보다 작죠. 그래서 k가 1부터 9 사이. 정수의 개수는 7개. 자, 그 다음에 레벨 2 가봅시다. 어이구, 뭐야. 레벨 2. 자, 음의 실수가 된대요. 일단 전개를 해볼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i인 것끼리. 그럼 얘가 0이라는 소리인 거거든. X는 0 또는 2라는 말이야. 그러면 0을 넣어보자. X는 0일 때 얘는 3이 되고요. X는 2일 때 4 빼기 8 더하기 3이라서 마이너스 1이 되죠. 음의 실수가 되려면 2를 넣어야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이 7번에 5번. 자, 8번 봅시다. 먼저 규칙성을 발견하기 위해서 루트 2분의 1 더하기 i의 제곱을 할게요. 그러면 2분의 1 더하기 2i 더하기 i제곱, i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i가 되네요. 자, 결국 i의 2승 n 이렇게 남았다는 소리야. 그럼 결국 마이너스 1의 n승이 남았다는 거거든. 지금 여기에 2n승을 한 거라서, 그쵸? 4n승이니까. 똑같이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i의 제곱을 해보면 여기에 이제 2n이 남았겠죠? 2분의 1 마이너스 2i 더하기 i제곱이라서 마이너스 i예요.
여기에 2n이 남았겠죠. 어차피 얘도 마이너스 1에 n승이 되는 거겠죠. N이 홀수라고 했으니까 홀수를 넣으면 둘 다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뭔지는 몰라도 n이. 그러므로 정답은 마이너스 2. 자, 그 다음에 9번 가봅시다. 자, x 빼기 x는 1 플러스 이거라고 했으니까 x 빼기 1을 루트 3i라고 잡을게요. 그럼 먼저 x제곱을 해보자. 이걸 제곱해보면 2x 플러스 1이 3i의 제곱, 3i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 즉 x제곱 마이너스 2x가 마이너스 4가 됐다는 소린 거거든. 이거를 가지고 와서 해볼게. X 3승 더하기 4x 제곱 빼기 8x 더하기 16인데, 자, 얘를 x 3승 더하기 2x 제곱 더하기 2x 제곱 빼기 8x 더하기 16으로 먼저 쪼갤게요. 그쵸? 그랬더니 요거 x제곱 곱하기 x 3승이잖아. 모르겠으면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하는 거야. 아니면 안 쪼개더라도 선생님 얘는 x제곱에다가 x를 곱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x 3승은 x제곱은 지금 여기에서 2x 빼기 4니 x 곱하기 2x 빼기 4고요. 2x제곱 빼기 4x예요 라고 하면 넣어주면 6x제곱 빼기 12x 더하기 16 남고요. 얘를 이용해서 6으로 묶어내면 x제곱 빼기 2x고요. 더하기 16. 얘가 마이너스 4죠. 마이너스 24 더하기 16이라서 마이너스 8이 남네요. 자, 그 다음에 10번 가봅시다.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자, 알파 3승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알파로 묶어내면 알파 제곱 빼기 4알파 더하기 알파 베타 더하기 3 베타인데, 지금 여기에서 두 근이니까 알파를 넣었을 때 얘를 만족시킨다는 거라 알파 제곱 빼기 4알파가 3이 되겠죠. 그래서 3알파 더하기 알파 베타 더하기 3베타, 3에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 지금 알파 더하기 베타는 근과 계수의 관계로 4, 얘는 마이너스 3, 12 빼기 3, 9가 되네요. 자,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서로 다르다. 그러면 합이 0이고 부호가 다르니까 부호는 음수가 돼야 되겠네요. A제곱 빼기 3a 마이너스 18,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얘가 0, 그럼 a는 6 또는 마이너스 3이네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곱이 a 플러스 3이고요. 마이너스 a 플러스 3, 얘가 0보다 작아야 되겠죠. 부호가 다르니까. 그래서 a는 3보다 크다. 그럼 6이네요. 그래서 정답은 3번.
자, 그 다음에 12번 가봅시다. 자, 절대값을 씌울게요. 절대값을 씌웠어요. 근데 지금 문제는 여기가 3이거든. 그러면 여기 2가 있는 애를 이렇게 그었어. 2를. 얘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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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근을 구하라는 소리야. 그렇죠? 그럼 fx를 먼저 구해줘야 되겠네. Fx를 구해주면, 근데 이게 fx를 안 구해도 뭐 조금 쉬운 게 여기 딱 가운데가 선이 이상한데? 여기 딱 가운데가 얘 차이랑 얘 차이랑 같아야 돼서 1이거든. 그 말이면 자 봅시다. 봐요. 얘 거리나 여기 거리나 여기 거리가 같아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거리나 여기 거리가 같아요. 그러면 이 지점을 예를 들어서 이 차이를 알파라고 잡으면 여기도 알파야. 그럼 이 지점은 여기는 1에서 알파를 뺀 건데 1에서 알파를 더한 거야. 그쵸? 여기를 베타라고 잡으면 여기선 1에서 베타를 뺀 건데 여기선 1에서 베타를 더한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실근의 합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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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의 합이랑 똑같기 때문에 그냥 거저 답이 4다라고 바로 구할 수 있죠. 식을 안 세워도 됐던 문제예요. 자, 그 다음에 13번. 자, 접할 때래요. X제곱 빼기 x 플러스 3이 kx 빼기 1이 있으면 이렇게 접한다는 소리는 뭐냐면 결국 이게 그 뜻이야. 판별식 d가 0이다. 두 개 만나는 점이 한 점밖에 없다. 두 개를 합치면 하나의 식으로 합치면 식이 x값이 하나만 된다. 1 더하기 k 더하기 1x 더하기 4는 0. 판별식 d는 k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4, 4, 16이 0이다. 그러면 k 플러스 1의 제곱이 16이 되니까 k 플러스 1은 4 또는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래서 k는 3 또는 마이너스 5예요. 또는 이거 전개해서 인수분해서 풀면 돼요. 그러면 k의 값이 3이면 k가 3일 때 양수 k에 대해서 얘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은 3x 빼기 1이고요. X제곱 빼기 4x 플러스 4는 0이니까 x는 2에서 2를 여기나 여기 아무 때나 넣으면 2,5에서요. 그래서 정답은 10 더하기 3이라서 13. 그쵸? 자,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그럼 써놔야지 바로. 오메가 3승은 1이다. 오메가는 오메가 제곱 빼기 플러스 얘가 0이다. 얘의 두 근이 오메가와 오메가의 켤레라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1, 두 근의 곱은 1 써놓고 여기다 이제 넣는 거야. 1 더하기 2 오메가 더하기 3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4 오메가 더하기 5 오메가의 제곱이구나.
그래서 1 더하기 6 오메가 더하기 8 오메가의 제곱이구나. 근데 1 더하기 6 오메가 더하기 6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2 오메가의 제곱으로 쪼개면 얘가 0이죠. 오, 아니지. 여기에서 넘어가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는 마이너스 1, 얘는 마이너스 6. 그래서 마이너스 5 더하기 2 오메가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 그래서 그쵸? 여기까지 맞죠? 근데 양수가 돼야 되는데 6, 8 맞고요. 오메가의 제곱. 뭔가 이상하니 한꺼번에 그냥 합칩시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되고 넣을게요. 아, 여기서 4. 멍청한 짓을 했다. 제가 4 더하기 5 오메가 이렇게 돼야 된다. 그러면 1 더하기 3 오메가의 제곱 5고 더하기 7 오메가 5 더하기 7 오메가 더하기 3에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고요. 넘어가면 5 더하기 7 오메가 빼기 3 오메가 빼기 3 4 오메가 더하기 2 이게 나와야 되네. 그럼 A는 2고요. B는 4가 되니까 두 개 더하면 6. 큰일 날 뻔했다. 자, 얘가 그래프의 위쪽에 있대요. 이렇게 있다는 소리야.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3이야. 그러니까 즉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2x 플러스 1을 풀었더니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2x 더하기 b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고요. 마이너스를 곱해줄게요. 이렇게 되네. 얘가 0보다 작게가 되겠죠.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얘의 범위가 이거라는 소리야. 그럼 이거 풀면 뭐야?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니까 a 마이너스 2가 2가 되고요. 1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3. b는 4고요. a도 4가 되네요. A 더하기 b가 8이 되네요. 자, 그 다음에 16번.
16번. 항상 이걸 만족시키는 친구를 찾아라. 그럼 그래프를 그렸어. 이렇게. 여기 뭔진 모르겠지만 0, 2 이렇게 있어야 된다는 소리야. 어느 지점인지는 몰라도. 그러면 결국 F0이 0보다 작거나 같고 F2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네. 그쵸? 자, 0 넣으면 3-k가 0보다 작거나 같다. K는 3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하나. 4-8k 더하기 3-k가 0보다 작거나 같다. 9k는 크거나 같다. 7보다. 맞나? 2를 넣었으니까 4k죠. 왜 8k가 나온 거야? 5k가 7, k는 5분의 7. 자, 둘 다 만족을 시켜야 되죠. 5분의 7, 3. 여기네. 그러니까 3. 자, 17번. 자, 이거 보자마자 바로 잡아야 돼. 아, 얘는 fx가 x는 1 대칭이구나. 그러니까 1로부터 예를 들어서 이만큼 떨어져 있는 함수값이 똑같이 떨어져 있는 함수값이랑 같아야 된다는 소리야. 그래서 x는 1 대칭이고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fx는 x-1의 제곱 더하기 뭐 b라고 이렇게 잡을 수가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 그래프가 뭔진 모르겠지만 1이 이렇게 있을 거고 뭐 이렇게 두 근을 갖는다. 자, 그러면 자, 어렵지가 않은 게 0이 뭐 여기 있든 중요한 게 아니야. 기억. 1이 있으면 0은 이쯤에 있죠. 한 칸 차이 나니까. 4는 3칸 차이 나니까 한 이쯤에 있을 거야. 그럼 그래프 이렇게 그려보면 최소값은 1에서 최대값은 4에서 참. 알파 플러스 베타는 2이다. 자, fx를 전개를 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더하기 b가 2가 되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2가 되겠죠. 여기가 알파랑 여기가 베타라는 거거든. 즉 0이 되는 지점이 알파랑 베타라는 거라서 두 근의 합은 2 맞고요. 자, fx가 지금 x-1의 제곱 더하기 b였어요. 그럼 fx-2는 x 대신에 x-2를 넣는 거니 x-3의 제곱 더하기 b란 말이야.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9 더하기 b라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얘의 두 근의 합은 6이 되죠. 틀렸어요. 정답은 2번. 자, 그 다음에 18번 봅시다.
자, 이 f 여기 안에 절대값이 있는 건 뭐냐면 1을 넣어도 f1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1을 넣어도 절대값이라서 f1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빗금친 그래프가 똑같이 그려져야 된다. 똑같이. 그러니까 여기 음수가 뭐가 있든 신경을 안 쓰고 이렇게 여기서부터 또다시 이렇게 된다 라는 걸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면 일단 먼저 식을 구해봅시다. 일단 fx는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4, 최고차항 모르고요. 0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8이 돼야 되니까 0 넣으면 마이너스 8a. 근데 지금 얘가 마이너스 8, a는 1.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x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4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여기 전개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이니까 여기에 딱 가운데 지점은 1이겠네. 그럼 똑같이 여기의 지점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x 마이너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빼기 9니까 여기의 값이 마이너스 9 이렇게 되네. 자, 그러면 여기서 가보자. 얘 뜻 f 절대값 x가 마이너스 k가 되는 거라서 여기에 마이너스 k를 이렇게 그었어. 그럼 만나는 점이 한 개, 두 개다 이런 거란 말이야. 그러면 6을 넣으면 g6은 f 절대값 x가 마이너스 6이 되는 거라 마이너스 6은 지금 대략적으로 봤을 때 여기 마이너스 8보다는 위에 있는 이 점, 그럼 두 개. 7 역시도 두 개. 8 역시 8은 여기니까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9에서는 딱 접하는 지점 여기니까 두 개. 10에서는 여기 밑에라서 0개. 얘네들 다 더하면 9개가 되네요. 어이구. 자, 그 다음에 19번 봅시다. 자, 얘를 A, 얘를 B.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5. A제곱, 얘가 X 더하기 Y의 제곱 빼기 X, 2xy 빼기 X 더하기 Y 이렇게니까 빼기 A 빼기 2b가 12 이렇다라고 잡을 수 있고, 그러면 B는 마이너스 5 빼기 A라서 그대로 넣을게요. A제곱 빼기 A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5 빼기 A 그러면 얘가 12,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a 플러스 10 마이너스 2는 0. A는 마이너스 2 또는 1. 그러면 자연스럽게 b가 마이너스 2일 때는 마이너스 3, 1일 때는 마이너스 6이네. 자, 가보자. X 더하기 제곱 얘는 x 더하기 y 제곱 빼기 2xy니까 a제곱 빼기 2b거든. 그래서 될 수 있는 건 이거일 때랑 이거일 때 나눠서 해볼게요. 1이 아니라 a가 마이너스 1일 때 4 빼기 플러스 6, 1 플러스 12, 10이랑 13? 맞죠? 그래서 정답은 5번. 값을 정확히 안 구해도 덩어리로 구해도 됐던 문제. 자, 20번 중요하다고 했어요. 한 문제 무조건 나온다 대신에. 낼 게 없어, 낼 게. 이게 안 나오면. 근데 이런데 안 나오면. 자 보자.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 이게 이렇게 쓰라고 했죠. 항상. 쓰고 식을 써봅시다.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 음수, 음수. 그리고 얘랑 얘랑 합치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5부터 x가 마이너스 3까지. 얘는 음수, 얘는 양수. 그러면 x는 6. 그쵸? 그러면 또 얘랑 얘랑 합치라 했어요. 공통범위 마이너스 3부터 x가 1까지. 크면 다 양수. 합치면 1부터 x가 3분의 5까지. 얘네들은 다 더하는 거. 그래서 마이너스 5부터 x가 3분의 5까지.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이 뜻은 결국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3분의 5. 얘가 0보다 작은 범위고, 지금 최고차항이 다 3이니까 3을 넣어봅시다. 그럼 x 플러스 5, 3x 빼기 5, 3x 제곱, 뭐야? 3x 제곱, 5, 35, 그러면 플러스 10x 빼기 25가 0보다 작다. 그러니까 20번의 정답은 5번. 자, 21번 봅시다. 자, 서로 다른 세 실근 앞에서 했던 유형이다. 먼저 인수분해.
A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A를 넣어볼까? 됐네. 그럼 쓰면 x-a 이렇게 나와. 서로 다른 세 실근이 나와야 돼. 세 실근이 가져야 되면 얘가 얘를 인수로 가지면 안 되거든. 그래서 a제곱 빼기 3a 더하기 a가 0이 되면 안 되죠. 그래서 a제곱 빼기 2a가 0이 되면 안 돼서 a는 0도 되면 안 되고 a는 2도 되면 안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얘가 하나 가졌으니까 두 개 가져야 되잖아. 9 빼기 8a가 4a가 0보다 크다. 그러면 4a는 9보다 작다. A는 4분의 9보다 작다. 근데 지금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개수야. 자연수는 1, 2, 3 이건데 4분의 9보다 작으니까 3 이상 안 되고 2 안 되면 1밖에 없으니 1개. 자, 22번 봅시다. 자, fx를 뭔진 모르겠지만 최고차항 계수가 a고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 그래서 a는 양수여야 돼. 그럼 f 6-x는 a에 x 대신 6-x 넣어. 그러면 a에 마이너스 x 플러스 9 마이너스 x 플러스 3 마이너스 둘 다 끄집어낼게요. 그럼 플러스잖아. 그대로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어차피 그리고 a가 양수니까 a는 지금 여기에서 봤을 때 아, 크거나 같다구나. 여기가 크거나 같다. 이렇게 문제를 잘못 읽어서 a는 큰 것보다 크고 a는 3보다 작다. 이렇게 답이 되겠지. 양수. 자, 여기까지 해서 대단원까지 끝냈고 다음 평면좌표와 직선의 방정식 봅시다.